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수학 6단원 12차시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기 첫 번째. 자, 수학 익힘 90, 91쪽 바로 보시죠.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보기와 같이 사다리꼴의 윗변, 아랫변, 높이를 표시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윗변과 아랫변의 조건은 서로 어떻게 해야 돼요? 평행이어야 되죠. 평행이어야 한다. 평행인 두 선분을 찾아야 되고요. 이 평행인 두 선분 사이에 변 사이의 거리가 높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은 그냥 선을 그을게요. 자, 평행인 두 선분, 두 변은 여기가 있죠. 그래서 여기를 윗변 하면은 윗변, 그러면은 여기는 아랫변이 되겠죠. 아랫변. 그러면 둘 사이의 거리, 여기 뭐 선 있으니까는 여기 직각이죠. 직각이니까는 여기가 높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평행인 두 변이 여기와 여기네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있으니까는 윗변, 여기는 아랫변 하고, 그 다음에 사이에 수직으로 선분을 그으면은 여기는 높이가 되겠죠. 자, 어렵지 않죠? 자, 2번 사다리꼴을 평행사변형으로 바꾸어 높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절반을 뚝 잘라가지고 이쪽으로 돌린 거죠. 자, 그러면은 사다리꼴의 넓이는 무엇의 넓이죠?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죠. 빨간색으로 칠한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다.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다. 자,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죠. 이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 헷갈리면 안 되니까는 평행사변형이라고 써줬어요. 자, 밑변 곱하기 이 높이입니다. 그러면은 이 밑변의 길이는, 자, 여기까지는 사다리꼴에서 윗변의 여기 이쪽 부분은 윗변의 길이죠. 자, 윗변의 길이고 이쪽 부분은 아랫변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쳐야 되죠. 그래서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를 합치게 됩니다. 합친 다음에 그 다음 높이. 높이는 사다리꼴의 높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절반만 높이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 높이.
나누기 2를 해야 되겠다. 자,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7 더하기 5 더하기 5, 그 다음에 왜 식을 쓸까요? 7 더하기 5에다가 곱하기 3 나누기 2죠. 자, 이게 12니까는 나누기 2를 하면 6이 되죠. 6, 3, 18이 되겠습니다. 91쪽 보시죠. 사다리꼴 모양의 땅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말한 친구는 자, 11이고 여기는 5입니다. 일단 넓이를 구해 볼게요. 일단 자, 5 더하기 11에다가 곱하기 높이 8 나누기 2를 하면 되지요. 자, 5 더하기 11은 여기는 16이죠. 16이니까는 16 나누기 2는 8이 되죠. 그럼 8, 8에 64입니다. 자, 왜 이걸 먼저 계산 안 하고 이렇게 계산했냐면은 여기가 16이잖아요. 두 자릿수잖아요. 16이니까는 두 자릿수를 한 자릿수로 나누기 2를 해버리면 8이 되니까 한 자릿수로 해서 9구단이 된다는 거죠. 8, 8에 64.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연수, 슬기, 준기 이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수, 왈. 밑변의 길이가 11m, 높이가 8m 이니까 넓이는 11 곱하기 8을 이용하여 구하면 돼. 이건 직사각형의 넓이죠? 직사각형이나 평행사변형의 넓이다. 그래서 연수, 너는 미안하지만 땡! 다음 슬기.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 합이 16m, 높이가 8m이니까 넓이는 16 곱하기 8 나누기 2를 이용하여 구하면 돼. 이걸 구하게 되면 8, 8에 64가 되죠. 그래서 슬기는 아주 슬기롭게 잘 맞췄습니다. 자, 준기 볼게요. 언제나 바보 준기는 나는 삼각형 두 개로 나누어 넓이를 구할 거야. 삼각형 하나의 넓이는 5 곱하기 8, 다른 삼각형의 넓이는 11 곱하기 8을 이용하여 구하면 돼. 5 곱하기 8이면은 이런 직사각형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11 곱하기 8이면은 이런 직사각형이 되고, 그쵸? 자, 삼각형은 5 곱하기 8 나누기 2를 하고 11 곱하기 8 나누기 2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준기 너도 땡! 여전히 준기는 바보가 맞았습니다. 자, 그래서 바르게 말한 친구는 슬기가 되겠다.
자, 윗변의 길이, 아랫변의 길이, 높이를 자로 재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아, 왜 자꾸 자로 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자가 없는데, 자가 있어도 잴 수가 없어요. 지금 확대를 해버리면 커지고 축소하면 작아지기 때문에. 자, 이 정도도 하고 생각을 하고 한번 볼게요. 어디 보자. 여기가 1, 2, 3, 4, 5. 자, 여기가 5cm. 선생님 짐작이 여기가 5cm고 지금 여기가 한 여기 5니까 6, 7. 위에가 7cm. 그 다음 높이는 1, 2, 3. 잠깐만 볼게요. 얘를 돌려보겠습니다. 아니다. 이러면 안 되네. 절반 나누고 여기가 높이가 4cm 정도 되겠네요. 그 다음 자, 얘를 한번 가져다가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여기는 6cm. 자, 지금 높이를 구해야 되죠. 여기가 6cm. 높이 6cm. 그 다음에 여기도 밑변도 6 같은데, 자, 밑변도 6. 자, 밑변도 6. 그러면은 6이고, 그 다음에 이만큼이니까, 자, 여기는 4 찍었습니다. 자, 이것도 맞을지 틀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재보고 선생님하고 다르면 댓글 달아주세요. 알겠죠? 선생님은 이거 책이 없어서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 학교도 책이 없고 집에도 책이 없습니다. 아, 불쌍하죠? 자, 7 더하기 5는 12, 12 곱하기 4 나누기 2를 하게 되면은 24제곱센티미터가 되네요. 자, 그 다음 6 더하기 4는 10이고 10 곱하기 6 나누기 2를 하니까는 30이 되네요. 자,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문제는 여러분들 꼭 확인해 가지고 혹시 틀렸으면은 댓글 달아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